어, 네.
앉으신 테이블은 육 번 테이블이고요. 제가 담당 서버입니다. 혹시 저희 매장 이용하신 적 있으세요?
음.
국수는 두 가지 맛하고 네 가지 맛이 있어요. 어떤 걸로?
네 가지.
네 가지요? 네.
아, 뭐 할 거야?
했던 대로.
이거. 아, 이거 할까? 하고 물? 물은 왜 하는 거지?
그 국자 씻으려고.
아, 씻으라고.
예.
이거 하나 훔치면
일단 그거 새우. 아, 이거다. 와. 오삼겹?
어 차돌박이 하나. 유부.
유부? 왜?
유부를 새우살에 넣어 먹는다는데?
아, 그래? 조사 많이 했네? 오, 뭐 와본 것 같다, 왕우.
나 모르겠어. 고수.
<laughs> 네. 우와. 일단 양파, 새우자. 다짐, 다진 파, 태국 고추, 간장 두 스푼. 와! 어, 하나는 내 맘대로.
땅콩 참깨 소스, 고추기름 한 스푼, 고수. 고추기름 한번 넣었었는데?
아씨. 오. 우와.
어, 어, 예, 어. 날라갈 것 같다.
안 익었어. 안 익었다니까. 안 익었다.
<laughs> 컷! 찍먹!
한참 남았어. 됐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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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먹어도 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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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와, 대박이다.
어? 너무 예쁘다 이거.
지디 꽃이잖아.
어, 예쁘다.
너무 이뻐요.
네. 우 하고 있는데. 먹을 거야?
나, 나 레몬 그라니따.
레몬 그라니따가 뭔데?
몰라, 레몬 들어가서 맛있지 않을까?
그 아이스크림 들어가는 거 아니야? 레몬 그라니따 돼요?
레몬 그라니따 그 샤베트에 샷 부어주는 거.
아,
떴다 보면 그
원래 난 또
원래는 또
네.
어, 에스프레소 냄새 죽인다.
에스프레소 어디 있는데? 아,
나? 이거 떼야 되는 거야? 아, 뭐야?
뭐해?
기성품이잖아. <laughs>
뽕 하는 건 줄 알았어? 흔들어야겠다.
오. 근데 왜?
왜 이렇게 나눠 먹는 거야?
왜?
응. 어?
오늘 옷이랑 사진만 잘 된 것 같아.
응. <laughs> 왜? 내 고정인데 왜 그렇게 얘기해? 미안하게.
좋았어.
갑자기? 먹어봐.
뭐야, 진짜. 무섭다. <laughs>
아, 뭐 하는데?
그건 좋게 않네.
아, 근데 먹 뺏으래?
미안. 무서워가지고. 맞나 이거?
자, 내가 먹어볼게.
건더기 없는 걸로 먹어.
왜? 알겠어. 잘 섞인 걸로 먹어볼게. 난 진짜, 난 상여자니까 한 숟갈. 음,
음, 상여자.
음, 맛있는데?
고기 먹어.
음.
나는 딸기 먹을래. <laughs> 하여자인 걸로.
아, 침 나올 것 같아.